안녕하세요. 한국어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한국어 연구소입니다. 오늘도 즐겁게 한국어를 배워볼까요? 고고! 단어와 문장, 꽃. 꽃이름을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봅시다.
벚꽃. 봄에 벚꽃을 구경해요. 카네이션. 어버이날에 카네이션을 선물해요. 민들레. 민들레 홀씨를 불어요. 장미. 성년의 날에 장미를 선물해요. 해바라기. 해바라기 씨를 먹어요. 튤립. 꽃병에 튤립을 꽂아요. 수국. 수국축제에 가요. 코스모스. 코스모스가 바람에 흔들려요. 국화. 국화차를 마셔요. 진달래. 진달래 화전을 부쳐요. 라일락. 아이유의 라일락을 들어요. 유채꽃. 제주도에서 유채꽃을 구경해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Yes, Korean. 한국어 연구소.